안녕하십니까? 패들 팔십입니다. 오늘 영상은 패들보드를 어느 정도 타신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공기주입식 패들보드를 많이 타다 보면 어느 순간 고형보드를 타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분들을 위한 하드보드 입문에 있어 조금의 가이드가 되고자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모든 보드를 직접 타보고 영상을 만들기에는 너무 많은 시간과 노력이 들기에 많은 양해 바랍니다. 가볍게 참고만 해주세요. 얼마 전에 올려드린 영상 패들보드 적정 부력 기준을 참고하면서 봐주시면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패들보드 비교 가이드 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비교 대상 보드는 총 일곱 가지입니다. 아주 작은 부력의 보드에서 큰 부력의 보드까지를 소개하겠습니다. 그럼 영상을 보시죠. 첫 번째 보드는 이 보드입니다. 그냥 어렵습니다. 일단 남녀 구분 없이 몸무게 육십 킬로그램이 넘어가면 생각을 접어야 됩니다. 저도 몇 년을 걸쳐 하드보드를 타봤지만 이 보드는 바다가 잔잔할 때 말고는 보드에 일어나기조차 힘들었습니다. 저런 보드도 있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하지만 가벼운 여성분들에게는 희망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조금의 적응 기간이 필요하겠지만 연습을 해서 본인의 보드가 된다면 엄청난 보드의 성능을 경험하리라 생각합니다. 두 번째 보드는 현재 제가 타고 있는 보드입니다. 바다가 조용하면서 파도가 클 때 주로 탑니다. 바다가 많이 출렁이거나 지저분할 때는 중심 잡기가 어려워 길게 탈 수가 없습니다. 이 보드 역시 가벼운 분이 타신다면 멋진 보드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모든 보드는 장단점이 있습니다. 가벼우면 파도 위에서의 퍼포먼스 등 자유자재로 쉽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무거운 보드는 원하는 대로 움직이고 싶어도 움직이지 않는 것 잘 아시지 않습니까? 세 번째 보드는 몇 번 타보지는 않았지만 가벼운 재질과 평평한 바닥이 파도 잡기에 탁월하지만 연습이 좀 필요한 훌륭한 보드입니다. 노즈도 평평해서 주의가 필요한 보드입니다. 주인을 잘못 만나 고생 중입니다. 이 보드 역시 여성 서퍼에게 추천하며 왠지 여성에게 어울리는 보드입니다. 네 번째 보드는 좀 통통한 보드입니다. 길이에 비해 폭이 좀 넓어서 바다 위에서의 중심 잡기가 조금 수월합니다. supsurfing 대회를 보면 숏보드를 타던 서퍼가 바다 상황이 나쁠 때 교체하는 보드이기도 하며 중급자도 탈 수 있는 활용성 높은 보드입니다. 안정적이면서도 원하는 대로 움직이는 훌륭한 보드입니다.
다섯 번째 보드도 현재 제가 타고 있는 보드입니다. 구 피트 이십팔 인치 보드가 넓지도 좁지도 않은 서핑하기 좋은 사이즈의 보드입니다. 부력도 좀 있어 그렇게 어렵지도 않습니다. 턴도 잘 되고 파도가 좋으면 로깅도 연습 가능한 보드입니다. 여섯 번째 보드는 좀 전에 본 보드와 똑같이 생겼습니다. 사이즈만 뻥튀기 된 겁니다. 하드보드 입문하시는 분들이 파도 잡기에도 적당하고 부력이 좋아서 편하게 탈 수 있는 보드라고 생각합니다. 처음부터 너무 어려운 보드를 택하면 흥미를 잃을 수도 있고 여하튼 처음 시작하는 분들을 위해 추천합니다. 일곱 번째 보드는 하드보드 중에 제가 본 가장 높은 부력의 보드입니다. 물론 더 높은 부력의 보드도 있겠죠. 본인이 체중이 좀 나간다고 생각하시는 분에게 추천드리고 자주 탈 수 있는 환경이 아니거나 난 편안하게 탈 거야 하는 분에게 추천드립니다. 모든 보드는 장단점이 있다고 했죠. 편한 대신 보드가 무겁습니다. 이상으로 SUP 하드보드를 부력순으로 간단하게 일곱 가지 보드를 소개했습니다. 자신의 체중과 자신의 실력을 참고하고 거기에 본인의 열정을 추가하여 어떤 하드보드가 자신에게 맞는지 잘 판단하여 본인에게 적정한 보드 선택에 작은 길잡이가 되었기를 바라봅니다. 그리고 패들보드를 타시는 모든 분들은 패들 팔십을 보셔야 합니다. 믿으셔야 합니다. 패들 팔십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